칠월, 팔월 무더운 날씨 고추농사 관리하는 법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더 많은 영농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칠월 초부터 사십 도 가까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죠. 이럴 때일수록 고추를 키우는 농가에서는 생리장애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. 고온다습한 환경이 계속되면 칼슘 부족으로 배꼽 썩은병이 잘 발생하고 양분 균형이 무너지면 낙화, 낙과 현상이 늘어납니다. 또한 고온 스트레스로 인해 기형과가 생기기 쉬운 시기이기도 하죠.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멀티칼슘제입니다. 작물의 세포벽을 강화해주고 면역력을 끌어올려주는데 추천드릴 제품은 하이겐플러스입니다. 하이겐플러스는 수용성 칼슘 십구 퍼센트, 고농축 아미노산, 고추 열매 성장에 필수적인 붕소, 마그네슘, 망간, 구리 등의 미량원소가 들어있어 고추가 고온기를 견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장마철부터 수확이 끝날 때까지 일주일마다 살충제나 살균제와 혼합해 꾸준히 살포해 주시면 고추 수확량의 큰 차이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